오두오두.
지난 시간 예비초등의 생활습관에 이어 오늘은 공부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봅니다. 큰아이의 실제 경험담이나 전문가분들의 도서나 교육 영상을 수두룩하게 접하며 정곡을 찔렀던 이야기들 요점 정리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두오두 채널은 보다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는 체험학습과 스마트폰을 멀리할 수 있는 놀거리 가볼거리에 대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옛날엔 이렇게 해놓으셨다거나.
구독과 알림 설정 후 육아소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양한 체험도 좋고 책을 통해서도 좋고 동경의 대상이나 목표가 생긴다면 마음가짐이 달라질 수 있을 텐데요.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수 없는지 학년마다 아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관점으로 근본적인 대화를 나누어 보면 좋겠습니다. 초등 6년, 중고등 6년, 대학까지 12년. 장기전으로 보고 처음부터 힘 빼지 말라고 어디서나 말씀해 주십니다. 무리하게 올리면 결국 어느 순간 무너지기 마련인데요. 그 속도를 맞추는 적정선의 기준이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잊지 않아야 할 것은 해야 할 일을 꾸준히 스스로 뚝심 있게 이겨낼 수 있는 자기주도력의 힘이 가장 필요합니다. 아이가 학교에 입학하면 엄마도 다시 학교에 간다고 생각하라 하셨던 말씀이 굉장히 공감이 되었는데요. 내 아이의 그릇에 맞는 방향을 부모님께서도 꾸준히 파악하시고 환경을 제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 2학년까지는 예체능 위주의 학원을 많이 가고 집공부를 하게 됩니다. 집공부는 아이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알 수 있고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자기주도 학습에 힘을 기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이자 TV와 스마트폰 장난감의 유혹을 벗어날 수 없는 곳이기도 한데요. 집중할 수 있는 공부방의 환경을 만들어 주셔서 아이의 의견을 반영한 학습 플래너도 짜보고 우선순위로 놀기 전에 끝내야 하는 약속을 루틴으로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작은 집안일부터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어 성취감을 얻게 하고 한글을 익힌 후에는 집공부 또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도 많고 어려우면 일단 책상에 앉기조차 싫습니다. 내 아이에 맞지 않는 난이도와 무리한 양으로 비 내리는 실패의 경험을 주기보단 작은 성공으로 성취감을 얻고 계속 도전해서 나아갈 수 있는 뚝심 있는 습관, 아이의 공부 습관을 응원해주세요. 그럼 과목별로 나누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글밥이 적은 그림책은 스스로 읽고 받침 없는 글자는 쓸 수 있는 정도 한글을 익히고 입학하는 게 좋습니다. 수학 익힘의 영역도 한글을 알아야 풀 수 있고 2학기에는 받아쓰기를 시작하기 때문인데요. 솔직히 엄마로서는 요즘 워낙 잘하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주눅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조금씩 준비를 해왔습니다. 확실히 한글을 아는 만큼 책을 많이 읽은 만큼 표현력도 풍부하고 발표력에도 영향을 끼치더라고요. 처음 하는 학교 생활은 챙겨야 할 가정통신문도 많고 일찍 일어나야 하고 낯선 환경에서 적응만으로도 피곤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글까지 익혀야 한다면 아이가 버거울 수 있겠죠. 초등 입학을 앞둔 겨울방학에도 조급해지기 때문에 늦어도 7세부터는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글이나 수 개념을 먼저 익힌 친구들은 본인이 다 알고는 있지만 성실하게 수업에 임하고 친구들을 무시하지 않는 기본 매너를 갖추고 있으면 더없이 좋겠습니다.
모든 교육은 내 아이가 관심 있을 때 가장 효과적인 건 맞지만 그때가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간접 노출로 인해 자극을 주실 필요는 있습니다.
앙! 고구마!
두 아들도 누리과정을 통해 한글을 접하다 보니 집에 붙여두었던 한글 포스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그전에는 책을 읽어주거나 운필력을 기르기 위해 색칠놀이나 선긋기, 자유롭게 끼적이기 활동으로 운필력만 키우자 하는 마음이었다면 이제는 낱말카드에 통글자와 그림을 맞춰가는 놀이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과자 이름, 친구 이름, 생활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눈으로 익히게 했습니다. 통단어로 시작해서 익히는 공부가 효과적인 아이도 있고 처음부터 자음 모음 나누어서 배우는 한글이 효과적인 아이도 있습니다. 다른 아이와 비교하지 마시고 내 아이에 맞게 낱말과 문장 읽기, 나아가 받아쓰기 연습까지 꾸준히 한 단계씩 공부해봅니다. 꽃받침을 배우고 짧은 글을 읽을 수 있을 때부터는 받아쓰기나 두세 줄 정도의 일기, 편지 등 짧은 글쓰기를 통해 문장 연습을 했습니다. 맞춤법을 짚어주기는 했지만 본인의 생각과 말을 글로 자유롭게 옮기는 연습에 중점을 두었는데요. 대화를 통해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도록 유도하거나 그것마저 어렵다면 좋아하는 책의 한 문장이라도 필사해보거나 좋아하는 노래, 캐릭터 이름 등 흥미로운 무언가를 하루에 한 줄씩이라도 쓰기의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요즘 아이들, 특히 남자친구들은 쓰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교과 어휘를 잡을 수 있는 어린이 훈민정음 교재도 좋았고 받아쓰기 연습도 좋습니다. 받아쓰기는 먼저 소리내어 읽고 따라 써보기를 반복하며 오답 위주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6, 7세의 집중력은 10여 분으로 매일 꾸준히 10분씩만 봐주셔도 충분합니다. 아이가 도저히 엄마와 집중하지 못하고 케어가 안 된다면 선생님과 함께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는 적절한 복습과 독서를 꾸준히 함께 해주세요. 요즘 유치원에서도 학교 가는 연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학년이면 독해문집을 풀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는데요. 이때부터 공부 습관은 시작됩니다. 모르는 단어가 난무하는 무리한 독해 지문이나 서술형 수학은 아이가 계속 질문을 하고 문제 자체가 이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옆에서 엄마가 같이 문제를 읽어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스스로 문제를 읽고 풀 수 있을 때까지는 자유롭게 일기나 독서록, 받아쓰기, 한자로 국어 영역을 채우고 그 외 알파벳 따라쓰기나 연산, 도형, 사고력, 스스로 할 수 있는 영역만 매일 시간을 정해 조금씩 꾸준히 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때 상황에 따라 계획이 변경될 수는 있겠지만 절대 엄마의 기분에 따라 계획이 변경되어서는 안 됩니다. 읽기 독립이 가능해졌다면 꾸준한 독서와 함께 아이 수준에 맞는 독해 문제집을 추천드립니다. 아이가 소리내어서 읽되 핵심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고 모르는 단어만 짚어주며 요령이 생기면 스스로 풀게 했습니다. 떠먹여주기보다 스스로 떠먹을 수 있는 습관, 가끔 반찬만 올려주는 정도면 되겠습니다. 우리말은 대부분 한자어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독서와 더불어 한자어 학습을 추천드립니다. 획수나 쓰기까지 반복되면 아이들은 어렵고 질릴 수 있기 때문에 아이가 원하지 않는다면 배웠던 한자어만 일생활에 다루며 기억해 보았습니다. 큰아이의 경우 한자어의 교재와 함께 마법천자문을 흥미롭게 읽었는데요. 작은 아이의 경우는 유치원에서 급수시험을 준비해 급수교재로 풀게 했습니다. 한자 포스터를 벽에 붙여두고 오며 가며 보게 해도 좋습니다. 아이 성향에 맞게 교재를 선택하고 저학년 때부터 흥미롭게 시작해보시면 되겠습니다.
3학년부터는 과목도 늘고 어휘의 난이도가 높아지는데요. 다양한 책을 읽고 한자를 접해봤다면 개념 이해하는 데 있어서도 꽤 도움이 되었습니다. 역사에 관심을 보이던 두 아들은 관련 도서를 읽거나 과학관이나 박물관 등 체험을 통해 관심을 이끌었고 그림책 위주의 위인전을 함께 읽었습니다. 그리고 독해문제집 한국사편을 다룬 뒤에는 저학년도 쉽게 배울 수 있는 박물관 수업에 참여해보았습니다. 해야 할 것 많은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흥미롭게 쉽게 접근할까 늘 고민이었는데요. 보통 2, 4학년 친구들이 많이 참여하는 박물관 수업은 박물관마다 다양한 주제로 선생님과 즐겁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도 엄마와 함께하는 박물관 그리고 과학관 나들이는 즐겁게 뛰어놀던 놀이터, 갖가지 기념품이나 좋아하는 외식 메뉴 등 늘 특별한 기억으로 거부감이 없다 보니 꾸준히 관심을 가져 배경 지식이 쌓였고 사회과학 시간에도 흥미롭게 수업에 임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국영수와 우선순위를 따질 수는 없지만 훗날 사회과학 배경 지식이 요하는 국어 지문도 상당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개념 정리를 잘 짚고 가야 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초저학년 때는 놀잇감이나 간단한 실험, 다양한 체험, 그림책으로 배경 지식을 쌓고 고학년에는 스스로 해석하고 요약해서 학습일기 또는 과목별 개념 정리 노트를 써보면 좋겠습니다. 초등 입학 전에는 수 감각부터 키워주어야 합니다.
7, 8, 9, 예!
두 아들의 경우 등하원하면서 1부터 10 그리고 50, 100까지 확장시켜 세어보기도 하고 띄어세거나 거꾸로 세어보기도 하고 버스 번호나 차 번호판, 시계에 달려 부루마블 보드게임 등 일생활에서 자연스럽게 놀이로 접근하게 되었는데요. 수 감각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수학놀이의 시작이 되겠습니다. 작은 아이는 일찍이 형이 수업했던 수학 교구들을 매일같이 놀았었는데요. 추상적인 개념이 많은 수학은 수학 교구와 같은 구체물을 가지고 했던 놀이가 수나 연산, 도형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꼭 고가의 교구가 아니더라도 얼음 트레이에 아이가 좋아하는 사탕을 두어 10의 보수 개념을 세 곳으로 나누어진 식판에 가르기 모으기 놀이를 해보아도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손이나 교구를 이용했다면 도움 없이 푸는 연습으로 빈도를 높여갑니다. 일정한 시간 자기주도 공부 습관의 수단으로 연산만한 게 없는데요. 아이가 질리지 않는 양으로 사고력 또는 도형교재와 병행하셔도 좋겠습니다. 본인이 너무 좋아해서 스스로 선행하는 아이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 수포자를 초래합니다. 아직 언어학습이 완벽하지 않은 아이들이 심화 문제를 접한다면 수학에 자신감을 잃을 수밖에 없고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도형 사고력 연산교재만 병행해서 나가도 충분한데요. 우리 아이가 학교 진도를 잘 따라가는지 불안하시거나 단어평가 점수가 안 나온다면 기본 개념 교과 교재 정도로만 반학기 예습 또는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3학년 때부터는 조금씩이라도 나누어 심화 문제를 스스로 경험해봐야 합니다. 오답이 나온 경우에도 다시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고 문제 해결력을 기를 수 있도록 하는데요. 가장 이상적인 공부법은 과제 집착력을 키우기 위해 끝까지 스스로 풀면 좋겠지만 그 또한 수포자를 초래할 수 있으니 아이 스스로 생각할 시간을 주되 아이의 수준과 상황에 맞게 힌트와 해당 문제 풀이로 점검할 시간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상위권 친구들은 심화 교재를 바로 시작하기도 하지만 보통 개념서 다음 심화로 다지는데요. 심화 과정의 오답률이 많다면 밑단계인 응용교재, 응용도 힘들다면 개념서를 복습하고 개념서마저 어렵다면 기본 연산을 다지고 독서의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개념을 이해하는 문해력을 길러야겠습니다. 반대로 심화학습까지 서둘러 마친 친구들은 경시대회나 사고력 교재로 진도 조절하고 많게는 1년 정도까지만 깊이 있는 선행이 적절하다고 합니다. 심화 문제는 결국 아이의 집요한 문제 해결력을 위함인데요. 심화 과정 없이 고학년을 보낸 친구들은 중등 과정을 잘할 수 없기 때문이고 심화 문제는 저학년 독서 습관 없이 스스로 개념과 문제 자체를 이해하기 힘들기 때문에 학년별 공부법의 방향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쉬운 건 누구나 쉽고 어려운 문제를 잘해야 잘하는 것이다. 아이에게 늘 했던 말인데요. 조급함에 서둘러 수포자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어렵지만 하나씩이라도 도전해볼 수 있도록 격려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유 나온 친구, 일찍이 학원을 다닌 친구, 3학년 때 학교에서 처음 접한 친구, 학습 격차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초등 입학 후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면 힘든 것처럼 교과도 늘어나고 난이도도 높아진 3학년 때 영어를 처음 접한다면 사실상 힘들 수 있을 텐데요. 학원이 필수는 아니지만 가정에서 알파벳을 숙지하고 파닉스 음가를 어느 정도 익히고 3학년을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영어 또한 즐거워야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저학년 때는 파닉스 송이나 chant song, 난이도 낮은 애니메이션, 그림책 등 즐겁게 배우는 놀이식 영어를 추천드립니다. 파닉스 음가를 어느 정도 익힌 친구라면 아이 레벨에 맞는 reader's book으로 꾸준히 소리내어 읽도록 합니다. 큰아이의 경우 3학년부터 단어 암기를 시작했지만 반복적으로 storybook에서 접했던 단어들은 힘들이지 않고 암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꾸준한 습관의 중요성을 또 한 번 느꼈고 고학년 때 접하는 단어 암기량과 학습량을 감안해보면 저학년 때 한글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글책을 많이 읽어두고 문해력을 키워야 영어도 잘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교육관에 따라 학습 격차가 가장 큰 과목이 수학과 영어입니다. 지나친 선행은 학교 수업에 흥미를 잃을 수 있고 또 너무 준비를 하고 있지 않으면 불안해지는데요. 주변에 휘둘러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디까지나 포기하지 않도록 내 아이에 맞춰 꾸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지지해주세요. 아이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조금이나마 덜 힘들게 나아갈 수 있는 공부 습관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좋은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성공하는 시대라고 하지만 아이가 잘하는 재능을 찾고 그 분야에서 1등을 하는 것도 사실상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나치게 달리다 보면 아이가 번아웃 오는 사례도 많고 다그치다 아이와의 관계가 틀어진다면 아이가 잘 살기 위해 했던 부모의 마음이 무의미해지기도 할 텐데요. 부족함을 인지하더라도 스스로 뚝심 있게 긍정적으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의지와 끈기가 생기도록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공부 습관의 가장 중요한 꿀팁은 아이의 건강한 몸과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규칙적인 생활로 건강을 챙기고 부모님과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함께 어울려 살아갈 수 있는 사회성과 사춘기를 이겨낼 수 있는 따뜻한 추억 많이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모두 원하시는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아이가 스스로 책을 펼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부 습관을 이야기하다 보니 독서 습관에 대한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는데요. 정리되는 대로 독서 습관에 대해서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